옵션이 오 많아요. 옵션 좋은 LPG 중고차. 자, 오늘은 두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제 이제 디젤 특집으로 여러분들께 어, 할인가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LPG 특집으로 어, 먼저 타고 있는 쉐보레 올란도 LPG 엘티제트 세이프티 백입니다. 따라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 외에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해볼까요? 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자, 두루 어, 좋은 이런 옵션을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액티브 세이프티, 사각지대 경고와 차선 이탈 이런 장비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안전운전에 어, 조금은 일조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하이패스, 오래된 블랙박스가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꽤 오래된 제품인데 블랙박스는 어, 교체를 하셔서 쓰시는 게 안 낫겠나 싶네요. 자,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자, LPG 모델이니까 우선 유류비에서 어, 강점을 보여주죠. 자, 기존 방송 가격 육백팔십만 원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팔십만 원 다운된 육백만 원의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 최초 등록을 마쳤고 이천십칠 년 형입니다. 자, 요걸 올리게 되면 자, 여기 이제 어, 비상 금고, 비밀 금고가 딱 나옵니다. 유에스비 포트도 이 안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임팔라의 경우는 전동식인데 어, 현재 올란도는 수동식으로 이렇게 어, 비상 금고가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란도 어떤 상세 스펙, 어, 그리고 세부적인 이 주행 영상을 보시려면 아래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딱 하시면 어, 이 차량의 어, 좀 더 세부적인 그런 옵션과 어, 주행 테스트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이제 대기하고 있는 어, 이 세대 이천십칠 년식 K5, 그 차도 일 인 소유고 이 차도 일 인 소유입니다. 어, 두 차 모두 엘피지의 일 인 소유 차량이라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요. K5로 넘어가서 어, 짧게 어, 주행 느낌 한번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어, 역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이 세대 K5 LPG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이천팔백 킬로미터. 오늘 날씨가 굉장히 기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한번 테스트 겸 틀어봤는데 현재 낮 기온이 이십 도가 넘어요. 시원하네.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어, 기존 방송 가격 천이백팔십만 원에 어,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죠. 어, 파노라마 썬루프, 스마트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나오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조명 조절 장치, 자, 핸들 오디오 리모컨, 음, 딱 쓸 것만 이렇게 어, 적당히 이렇게 옵션이 들어갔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하이패스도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타고 내리는 부분, 어, 긁히는 걸 방지하고자 패드를 어, 붙여 두셨습니다. 뒷좌석도 어, 다 붙여 두셨네요. 햇빛이 들어오니까 커튼을 닫고, 앞에 소개해드린 올란도가 이십만 킬로, 어, 현재는 구만 이천 킬로, 어, 두 차 모두 일 인 소유인데 올란도의 경우는 어, 장거리 주행이 조금 많으셨어요, 우리 차주분께서. 자, 이 차량은 그냥 보편적인 뭐 연식은 어차피 두 차가 비슷합니다. 올란도가 십육 년 시월에 십칠 년형, 이 차가 십칠 년 등록에 십칠 년형, 연식은 거의 유사하고 주행거리는 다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약 십일만 킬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우리 차주분님께서는 아주 이렇게 장거리를 다니시기보다는 어, 출퇴근 또는 이제 주말에 가끔 나들이 정도로 이렇게 타신 것 같고, 어, 앞에 올란도는 장거리 주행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음, 반면에 주행거리 때문에 어, 가격이 착한 그런 메리트가 있죠. 자, 실제로 앞서 소개해드린 올란도, 자, 그 옵션에 그 연식의 차량 주행거리가 좋다라면 어, 아직까지는 많이 비쌉니다. 어, 사실 주행거리 때문에 육백만 원대인 거지, 그렇지 않으면 거기서 한 이백 몇십만 원, 삼백 몇십만 원 정도 줘야 어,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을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가성비는 단연 올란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차량의 거의 반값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자, K5 역시 기존 방송 가격 천이백팔십만 원, 현재는 딱 백만 원 빼서 천백팔십만 원에 어, 만나볼 수 있도록 시세 대비 조금 더 어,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파선이 안 들어간 차량 시세가 보통 천일이백만 원대 하죠. 하지만 어, 이 차는 어, 파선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팔십에서 백만 원 차이 납니다. 시세가 어, 천백팔십만 원이라면 어, 시세 대비 아주 괜찮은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올란도와 K5 이 세대 두 차 하부 점검 전부 맞춰놓은 상태고요. 오늘이든 내일이든 언제든 구입하시자마자 바로 어, 즉시 출고를 도와드리고 출고하자마자 바로 운행하시면 됩니다. 어떤 점검 교환 필요 없습니다. 어, 그 정도로 저희가 어, 확인과 어, 검증을 마친 차량들이니까 전혀 걱정 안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오전 어, 지금 시간이 약 한 두 시 정도가 됐는데요. 오전에 에스엠 세븐 뉴아트 한 대가 입고가 되었고요. 어제 제가 올려드린 베라크루즈 차량이 어, 시집을 갔습니다. 그 베라크루즈 데려가신 분께서 에스엠 세븐 뉴아트를 아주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역시 구독자님이시고요. 또 하나 어, 이천팔 년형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블랙, 어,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어, 이천칠 년 등록 이천팔 년형인데 옵션도 좋고 색깔 블랙이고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어, 그 차량도 어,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더 뉴 카니발 이천십구 년형 구 인승 특 옵션 화이트 차량도 입고가 돼 있습니다. 어제 밤에 입고가 됐거든요. 어, 그 차도 상품화가 마치는 대로 영상으로 소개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올란도와 어, 이 세대 K5 차량을 어, 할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려 봤습니다. 올란도는 팔십만 원 할인, K5는 백만 원 할인. 자, LPG K5와 올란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 성심껏 상담 도와드리고요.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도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